지금은 그게 없으면 유럽 사람들이 추운 겨울을 보낼 수 없는 지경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상태를. 그러니까 그게 무기가 될 수 있었던 거죠.
도박했는데 실패한 거예요. 사실상.
아, 이건 전쟁으로 인해서 이렇게 된 거죠.
전쟁으로 인해서. 예.
우리에게 꼭 필요한 국회 이야기를 상쾌하고 통쾌하게 풀어드립니다. 국회 상쾌 통쾌, 안녕하세요, 이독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시작됐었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도 끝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어쩌면 이 전쟁이 시작된 이후부터 시작해서 그 전부터 그런 사회 전반에 걸쳐서 균열이 있었던 게 아닐까, 빌드업이 있었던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국회 도서관 홈페이지를 가면 매주 금주의 서평을 볼 수가 있는데 제 눈에 띈 게 바로 푸틴의 지정학과 노르트스트림이라는 덫이라는 서평이었습니다. 혹시 두 분은 보셨습니까? 그 서평?
프랑스에서 굉장히 유명한 기자이기 때문에 아마 재미있는 사실과 또 여러 가지 이제 가설이 돌고 있는 부분들이 아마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음,
일단 르몽드지와 관련 있는 기자면 정말 정확해요. 그런 사람이 쓴 거면 굉장히 날카롭게 아마 분석을 해놨을 거예요.
하지만 그게 단순 소설이라고 치부할 수는 없고 분명히 여러 가지 사실들이 접목되어 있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노르트스트림, 우리나라 말도 아닌데 뭘까요?
이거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북쪽 흐름이라는 건데 쉽게 하면 가스 파이프라인이에요. 이게 러시아에서 어, 가스가 파이프라인 통해서 유럽으로 들어가는 석유와 가스 말하는 건데 일 호, 이 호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호는 지금 짓고 있는 중이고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완료됐는데 이제 어, 지금은 작동 안 되고 있고 일 호가 실제로 이제 굉장히 어, 연지 굉장히 오래됐고 계속적으로 러시아에서 독일로 들어가는 파이프라인이 있기 때문에 그쪽을 통해서 가스를 굉장히 많이 공급했죠.
네. 네. 음. 네. 음.
러시아가 유럽으로. 근데 이게 그 생긴 지 얼마 안 된 게 아니라 이게 굉장히 오래된 부분이기도 하고 사실상 어, 러시아 쪽에서, 그러니까 소련 쪽에서 유럽으로 가스를 수송하기, 수송하기 시작한 게 거의 백 년에 가까워요, 이제.
네. 아, 그래요.
예. 거의 이 차 세계대전 때부터, 거의 이후부터 이제 소련이 어, 자기 석유와 석탄과 가스를 유럽으로 파는 게 주, 주 시장이거든요.
네.
러시아에게. 그러니까 지리적으로도 어느 정도의 뭐 상대적으로지만 어, 가깝기도 하고 어, 또 자연스럽게 러시아에서 나는 석유와 가스가 제일 많이 팔 수 있는 게 제일 큰 시장이 유럽이다 보니까 당연히 그쪽으로 이제 몇십 년 동안 쌓아놓은 그런 업적이 있죠.
음, 네. 음, 궁금한 건 왜 노르트스트림의 덫이라고 한 이유는 뭘까?
제가 생각할 때 그 덫이라는 의미는 이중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세한 건 일리야 교수님한테.
네.
제가 봤을 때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푸틴의 기획은 이걸 가스나 석유를 공급함으로써 유럽을 건드리기였는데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유럽은 확실히 러시아랑 모든 관계를 끊자는 게 너무나도 끈기 있는 태도인 것 같고, 그거는 가스와 석유는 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보면 심지어 푸틴 정권 하에 발표되는 통계 자료를 봐도 네. 얼마나 많이 이게 유럽으로 넘어가는 공급이 줄어들었는지 알 수가 있어요.
네.
그 얘기가 뭐냐? 유럽은 당연히 당장 지금 오늘부터 러시아로 모든 가스와 모든 석유를 끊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물리적으로 불가하기도 하고 또 유럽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미 모든 인프라가 러시아 가스와 이제 맞추기, 그러니까 안수맞춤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할 수는 없지만 정치적인 의지가 중요해요.
그, 그렇죠.
근데 정치적인 의지가 유럽에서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왜냐하면 푸틴도 그렇게 했는데 실패했고 지금은 러시아 석유와 가스가 대부분 중국과 인도로 넘어가는데 중국과 인도로 넘어갈 수 있는 인프라적인 한계도 있고 또 중국과 인도에서는 그렇게 유럽처럼 계속 공급이 어, 될 수 있는 보장이 없어요.
네.
유럽은 보장이 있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푸틴이 사실은 많이 실패했다고 거의 대부분 어, 정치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 있고 무기를 잘못 사용했다는 평가가 많아요.
음.
도박했는데 실패한 거예요. 사실상.
아, 이건 전쟁으로 인해서 그렇게 된 거죠.
전쟁으로 인해서. 예.
러시아가 천연자원을 무기로 유럽을 마음대로 하고자 했는데 지금 그게 자기 처음 생각처럼 뜻대로 되지 않고 있어요.
네.
프랑스는 핵으로 연료를 거의 칠십 퍼센트 충당하기 때문에 설사 거기서 안 와도 별 상관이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한테 야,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러시아한테 당할 거야? 결연하자. 이번에 고생되더라도 벗어나야 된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 말은 처음에 의도는 A를 잡으려고 놨던 덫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자기도 현재 어떻게 돼, 앞으로 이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자기도 걸린 그런 덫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음. 덫에 빠져버리게 네. 됐다라는 거잖아요. 네. 어, 어쨌든 러시아가 천연가스 수출을 많이 하니까. 그런데 이제 유럽은 천연가스가 필요했고, 어, 교수님 볼 때는 프랑스는 아니고 독일이 많이 필요했고, 그래서 독일로 가는 수송관인 거잖아요. 그럼 이게 없을 때는 우리가 예전에 알고 있었던 뭐 엘엔지선 이런 걸 가지고 한 번에 수입을 해야 되는데, 러시아 입장에서는 수송관이 생겼으니까 어떻게 보면 판매하기도 좋고 사는 구매자 입장에서도 쉬우니까 어떻게 좋은 거잖아요. 윈윈인 거였잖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 근데 이제 와서 그 러시아가 말하자면 검은 야욕이 있었다라고 얘기해도 되느냐 약간 좀 애매하기는 해요. 예를 들면 중동에서 이제 석유를 많이 수입하고 뭐 그 미국에서도 그렇게 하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성장했는데 갑자기 이건 중동의 야욕이야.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됐었어. 처음부터 없었어야 됐어. 라고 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제 생각이지만 푸틴이라는 인물 때문이에요. 그동안까지 오랜 기간 동안 그걸 무기로 삼을 사람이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런,
예.
근데 이런 사람이 툭 나타나서 그걸 무기로
그렇네.
음.
쓴 거예요.
음.
그걸 어떻게 막아요?
아.
음.
아, 말하자면, 그러니까 무슨 정치적으로 약간 대립을 하는 일이 있더라도,
음.
네.
외교적으로 그런 일이 있더라도 이 관을 막거나 이런 생각은 안 해요.
서로 건드리지 않아야 될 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건드린 거예요.
아,
과감하게.
음,
근데 아무도 생각을 못 했었는데.
그러네요. 목숨줄이기도 하죠.
그렇죠.
음. 어쨌든 러시아에서 천연가스가 정말 펑펑 나고, 그래서 온 유럽에 공급을 할 수 있어서 완전히 말하자면 내가 그 다 시장을 잡아먹는 그런 시장 점유율이 아주 높아진 상황이어야 되는 건데, 러시아는 그 정도로 천연가스가 많이 나나요?
그 정도 많이 납니다. 러시아는 아마 전 세계적으로 탑쓰리 안에 무조건 들어갈 거고요. 그러니까 뭐 중동이나 뭐 미국이나 굉장히 가스 많이 생산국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나고, 러시아 내에서도 거의 모든 도시들은 가스화가 돼 있는 상태이고, 예, 그러니까 이 유럽으로, 대부분 유럽이죠. 그러니까 유럽으로 이제 수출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유럽 전체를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가스량을 이제 수출할 수 있는 국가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매장량이 설사 그렇게까지 많지 않다 할지라도 푸틴 입장에서는 잃을 게 없어요. 왜? 예를 들어서 몇 나라만 못 보내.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 나라 국민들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럽 사람들 일단 자기가 중심이라고. 네. 내가 추워요. 너무 추워서 잠을 잘 수가 없어. 그러면 정치하는 사람들한테 야, 우크라이나가 우리랑 무슨 관계가 있길래 내가 그 나라 때문에 이렇게 추위에 떨어야 되는데 다시 풀어.
음,
정치하는 사람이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러시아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네.
러시아는 그럴 아무 이유가 없어요. 때리는 입장이 되는 거죠. 제 생각엔 그래요. 근데 아마 실제로 매장량은 저도 잘 찾아보니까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국토 면적도 그렇게 넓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확실히 에너지와 식량에 있어서는 그래서 뭐 자립을 어느 정도 하지 않으면 나중에 언젠가 목줄이 쥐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오랜 기간 동안 유럽 국가들이 러시아에게 길들여진 것 같아요.
어,
오랜 기간 동안. 지금은 그게 없으면 유럽 사람들이 추운 겨울을 보낼 수 없는 지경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상태를. 그러니까 그게 무기가 될 수 있었던 거죠. 그 이전에 다른 걸 개발했었다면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몰리진 않았겠죠.
네. 음,
그래서 프랑스가 지금 아주 강하게 러시아하고 대적하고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네.
얘네들은 원전으로 칠십 퍼센트를 난방을 다 해요. 프랑스가.
프랑스는 네.
그러니까 그 러시아의 천연가스가 없다, 불편하겠죠.
네.
하지만 그렇다고 다른 유럽 국가들처럼 심각한 지경까지 가진 않아요.
어, 난방은 어차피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밀어붙이는 거예요, 지금.
아, 천연가스 없으면 뭐 바게트는 못 구워도
네. 그렇죠. 그러니까 프랑스처럼 아예 진작에 원자력을 개발을 활성화시켜서 그런 대체를 할 수 있는 걸 진작부터 준비를 했다면 유럽 전체가 이렇게 안 됐겠죠. 그리고 러시아가 그걸 무기로 삼을 수도 없었고요.
이 모든 것은 어? 한 사람의 의지에 있다.
아, 내 주식. 아. <laughs>